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같이 찬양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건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몸 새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이 아침 우리가 같이 볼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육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아, 오늘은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예수님의 지적 가운데 세 번째 지적인 금식하는 거에 대한 그런 부분이에요. 금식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은 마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그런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요거 말고도 제자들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 시비 걸기 위한, 그러니까 오늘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들은 그러니까 외부에 있는 사람들이 공격하는 그런 것과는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온전히 그냥 집중하면서 좀 봤으면 좋겠는 그런 말씀입니다만, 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에는 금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런 그 뭐 제자들에게 시비 걸고 뭐 세례요한과 비교하면서 예수님께 시비 걸고 이런 것들보단 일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금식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말씀을 좀 집중하면서 봤으면 좋겠어요. 금식이라는 이 논쟁 자체가 복음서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유대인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보면 서구나 동양이나 금식은 그 꽤 중요한 의미를 좀 갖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말고도 유대교 말고도 꽤 많은 종교에서는 금식이라는 걸 갖고서, 그러니까 일상적으로는 우리가 밥을 일부러 굶거나 아니면 먹을 것이 없거나 그런 거 말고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금식을 한다는 건 뭔가 그 자신의 일상을 좀 깨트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서 동양이든 서양이든 구분하지 않고 종, 종교적인 꽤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 유대교 안에서도 금식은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서 복음서에서 그렇게 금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단 금식한다는 것 자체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과 자신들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겸손함을 나타내는 그런 모양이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자신의 겸손함, 그리고 이것이 있기 때문에 한다는 거죠. 근데 두 번째 의미는 전통적으로는 이건 모든 종교에서 다 있는 거겠지만 유대교에서도 동일하게 갖고 있었던 건 뭐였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좀 돌봐주고 자신을 이끌어 달라는 그런 마음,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가 있을 때 그 금식을 하고 그리고 가르치고 훈련시켰었어요. 또 제가 좀 전에 훈련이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기독교의 영성 안에서도 같이 유지하고 남겨져 있는 건데, 그게 뭐냐면 신앙 훈련의 한 방편으로, 그러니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모습을 좀 낮추고 그리고 자신에게 있는 것들을 좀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드리기 위해서, 그래서, 그래서 우리의 일상이잖아요. 예, 식사하는 것도 우리의 일상인데 이 일상을 하나 비우고 하나님 이곳을, 이 시간을, 이 마음을, 이 어찌 보면 우리의 배를 채우는 거죠. 우리의 몸을 채우는 거죠. 우리의 먹는 이 음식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채워주시기를 바랍니다라는 마음으로 이 기독교 안에서도 이 금식은 신앙훈련의 하나의 방편으로 추천하기도 하고, 그 웨슬리 목사님도 그 은혜의 방편을 몇 가지 말씀하신 것들이 있는데, 뭐 예배, 말씀 묵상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로 분명히 금식을 말씀하고 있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좀 이 금식을 되게 중요시 여긴 것들 중에 하나는 유대인들의 명절이 있어요. 다 유대인의 명절은, 유대인의 절기는 다른 종교나 다른 문화들은 다 추수나 이런 농사와 관련된 절기들이 대부분인데, 기독교의 절기는, 아니, 그러니까 유대교의 절기는 다 하나님과 관련된 절기를 지키는 거라 확실히 유대인들은 다른 민족과 좀 다른 것이 있는 것 같은데, 그들의 명절 가운데 대속죄일이 있거든요. 대속죄일 중에 하루는 그러니까 대속죄일 자체는 전 민족이 금식해요. 이걸 지금 그 이슬람이 라마단이라고 하잖아요. 이걸 이, 그 이스, 이슬람의 그 종교적인 그 절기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은 이 사람들이 이, 사, 이 사람들이 이걸 들으면 분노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봐서는 성경, 그러니까 문서의 기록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무래도 유대인들의 절기를 많이 흉내내고 있, 있어요. 그래서 라마단도 엄밀히 따지면 제, 이건, 이건 저의 판단입니다만 대속죄일이 일 동안 유대인들이 금식하는 것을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말남김 하나 더 하면 라마단 동안 이슬람 사람들은 살이 더 찐대요. 왜냐하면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때 과식을 엄청나게 한대요. 그래서 더 살이 찐다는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말을 하긴 하는데 실제인지 아닌지는 그, 이, 그 라마단을 지내는 이슬람 사람들이 하는 말이어서 그냥 우스갯소리인지 실제인지를 모르겠지만 그게 하루 온종일 이렇게 금식하는 게 아니라 그 기간 동안, 라마단 기간 동안 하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은 또 먹는 시간이 있긴 합니다만 유대인들은 대속죄일 기간 동안은 아예 금식을 다 선언하고 실제로 금식하고 이렇게 할 정도로 유대인들에게는 금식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외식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무언가 간절히 요구하고 바라는 게 있으니까 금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바랄 때에는 물론 어떨 때는 욕심이 있어서 바라는 것도 있지만 일상을 살아가는 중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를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아, 그 기도의 방법 중에 하나로 금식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외식하는 자들이 예수께서 지적하시는 장면은 뭐냐면 이거예요. 당장 우리의 삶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지금 이런 문제가 있다는 것도 나타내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지적하시는 건 뭐냐면 슬픈 기색으로 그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예요. 슬픈 기색으로. 그래서 티나고 있다는 거죠. 티내면서 내가 지금 슬픈 기간을 보내고 있고 이러니 당신들도 이렇게 좀 나를 위해서 좀 같은 마음으로 해달라 막 이렇게 요구하는 마음으로 있는 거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이, 그 우리가 그 지난주 금요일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골방 같은 곳에서 하나님께 금식하면서 이렇게 한다면 그건 하나님께만 기도하는 거니까 하나님께만 나타내고 보여드리는 금식일 수 있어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슬픈 기색을 하면서 내가 지금 이런 곤란에 처해 있다. 나를 좀 돌봐달라.
그러면서 이런 의도도 있죠. 이런 의도도 있을 것 같아요. 금전적인 문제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슬픈 기색으로 금식하고 있는 걸 티를 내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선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무슨 일이 있어요? 이럴 수 있죠. 그러면 딱 그때 아, 사실은 아주 겸손하게 말할 것 같아요. 하지만 속은 이미 어떤 의도를 갖고 있는 거죠. 사실은 내가 이런저런 정가가 있어서 기도하고 있다. 아주 겸손한 신앙인의 모습. 어쩌면 지금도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지적하신 것이지만 지금 기독교인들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저도 그런 사람들 보면 괘씸할 때가 있긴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러면 일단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런 마음을 보면서 도와주긴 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하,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슬픈 기색을 하고 있고 힘든 기색을 하고 있죠. 그러면 그 도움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지 그렇게 슬픈 기색을 해서 그 사람이 얻어낸 것인지 알 수 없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있는 부분은 그거예요. 이 금식이 정말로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히려 그때에 얼굴을 흉하게 하거나 이러지 말고 오히려 더 밝은 얼굴로, 그리고 더 정제되어져 있는, 그러니까 의복도 평상시랑 동일하게, 이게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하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 올바른 금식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믿음에 대한 것들을 세 가지 지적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가장 중요시 여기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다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외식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리고 예수께서 지적하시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런 것 같아요. 외식하는 그 믿음은 이미 사람들을 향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응답도 그 사람들이 해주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지금 하늘의 보상을 받고 보상을 꿈꾸면서 믿음, 신앙생활을 할 것이냐, 아니면 이 땅에서 너희 주변에서 너희가 너희의 기도, 너희의 금식, 너희의 선행, 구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지금 이 땅에서 받을 보상을 꿈꿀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실 보상을 받을 것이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기도와 금식은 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과 관련이 있으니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해야 되는 것은 은밀한 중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응답하실 그 아버지, 그 아버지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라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우리가 은밀한 중에 금식하는 거죠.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내가 금식하고 있는 것, 어떤, 물론 교회가 전체적으로 혹은 민족이 전체적으로 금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는 같이 독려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걸 티내야 되기도 할 겁니다. 유대인들의 명절 가운데 대속죄일이 그랬던 것처럼. 그런데 그 외에 개인적으로 간구하고 기도할 때는 은밀한 중에 금식하고 은밀한 중에 우리의 그 기도를, 우리의 간구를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들으시는 분의 지혜가 있습니다. 들으시는 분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지혜로 응답하실 거예요. 우리의 기도하는 대로 응답하시거나 혹은 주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그리고 우리가 성장하길 바라시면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방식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기대하는 마음으로 금식도, 기도도, 구제도 우리가 외식하는 믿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그 구제와 기도와 금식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며 주님 말씀 의지하며 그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활동하실 때에 주변에 수없이 많은 신앙이 깊다는 이들이 외식하는 믿음으로, 외식하는 마음으로 구제에 나섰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기도가 깊다는 것을 티내기 위해 길거리에 나가서 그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고, 금식이 자신의 간절한 간구며 기도일 텐데 그 응답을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받고 싶어서 슬픈 기색을 더욱더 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더욱더 말했던 그들을 주님은 지적하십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셔서 우리의 보상은, 우리의 상은 어디에 있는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하며 우리의 금식은 어떤 분을 향하여 있는 것인지 진정으로 깨달아 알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금식을 응답하실 주님의 은혜 앞에 이 땅에 있는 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은밀한 중에 응답하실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께 우리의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